자, 안녕하세요. 그 레거시 타이틀을 사용하시다가 어, 일반 지금 보이는 이 화면 구성이 그대로 안 보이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어떤 실마리가 될 만한 어떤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답변 형식인데요. 도구상자, 그 다음에 정렬하기, 배치하기 등등이 좀 있죠. 오른쪽에는 이 속성들, 네, 레거시 타이틀의 속성들, property, 그 다음에 등록하기. 뭐 여기 창 하나라도 어, 그럴 일은 없겠습니다만, 이런 창들이 석삼자 누르고 close panel, panel이라던가 이런 게 눌려져 있으면은 창이 좀 안 보일 수가 있는 그런 일이 좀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단축키 컨트롤 W를 눌러도 창이 닫혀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아주 참 난감하죠. 어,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상단에 보면 작업 공간이 있는데 Work Space, 윈도우의 workspace를 바로가기 형식으로 어, 위에 이렇게 꺼내 놓은 겁니다. 실은 어, 가장 편한 작업하기에 편한 편집 작업, 에디팅, 효과 주기에 적당한 effec, effects, 그 다음에 어, 기타 그래픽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타입 도구를 이용한다거나 그럴 때 쓰시는 얘네들이 있는데, 어, 어쨌든 지금 보이는 이런 화면이 이상하게 본의 아니게 뭐 컨트롤 W가 흔히 주범이에요. 뭐 하다 보니까 이것도 없다. 아주 난리 나는 거죠. 자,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아까 레거시 타이틀 역시 마찬가지예요. 에이? 어디 갔지 다? 예, 문제는 아니고요. 이 Workspace. 어, 여기 안 보이는 분들은 윈도우의 Workspace에 가셔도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리셋, 리셋이라는 말. 예. 저장된 레이아웃을 다시 리셋. 그러니까 그, 그 상을 엎, 상에다 물을 엎지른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세팅 좀 부탁드릴게요 하듯이 요걸 누르게 되면은 아, 요렇게 아, 초기된 상태로 좀 보여질 수가 있어요. 제가 좀 실수로 컨트롤 W 하다 본게 이렇게 됐어요. 어, 그리고 여기 바로 가기로 되어 있는 workspace에서는 어, 이 제목 자리를 더블 클릭해도 어, 리셋 메시지가 나와요. 어, 리셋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yes 해주면 다시 리셋이 되죠. 또 뭐가 있을까요? 어휴, 이건, 이건 아니고요. 컨트롤 W 창 닫기 잘못해서, 예, 아니면 화살표 석삼자 누른 다음에 리셋, 예, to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놓으면 깔끔하게. 자, 아까 문제가 됐던, 음, 타이틀, 레거시 타이틀도 어떻게 됐나 확인해 볼게요. 원래대로 돌아왔죠? 예, 이렇게 해서 쓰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은 어, 프리미어 프로 씨씨 이천십팔 버전입니다. 이천십구에서도 거의, 거의 동일한 어떤 형식이니까 그 차이를 좀 보시면 좋겠고, 예, 머물러 있는 상태에 맞게 보이는 거기 때문에 타이틀을 어, 어느 정도에 좀 배치하면 좋을까, 이런 걸 구, 구분할 수 있게 보이는 이 화면, 예, 지금 아무것도 안 쓴 상태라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자, 감사합니다.